그립다 말을 할까 하니 그리워 그냥 갈까 그래도 다시 또 한번. 저 산에도 까마귀 들에 까마귀 서산에는 해진다고 지저귀입니다. 앞강물 뒷강물 흐르는 물은 어서 따라가자고 따라가자고 흘러도 연달아 흐릅디다려. 그립다 말을 할까 하니 그리워 그냥 갈까 그래도 다시 또 한번 저 산에도 까마귀 들에 까마귀 서산에는 해진다고 지저귀입니다. 앞강물 뒷강물 흐르는 물은 어서 따라 가자고 따라가자고 흘러도 연달아 흐릅디다려.